뚜벅뚜벅 걸으며 여행을 즐기는 뚜벅이 여행 뚜래블. 제가 이번에 다녀온 곳은 백두산인데요. 쉽게 볼 수 없다는 백두산 천지. 이 천지를 보기 위해 뚜벅이 여행지로 백두산을 선택했답니다. 천지를 보러 가는 길에 한민족의 명산인 백두산의 웅장함과 신비로움을 모두 느낄 수 있었어요. 과연 저는 이번 여행의 목표인 백두산 천지를 보고 왔을까요? 뚜래블 백두산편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연변 조선족 자치주 옌지시에 있는 연길공항에 도착했어요. 익숙한 한글이 공항 내 어디서나 보여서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했습니다. 낯설지 않은 풍경 덕분에 기분 좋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뚜래블의 traveler 신유빈입니다. 뚜벅이와 travel의 합성어 뚜래블. 저는 뚜벅뚜벅 걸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즐겁게 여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목표는 백두산 천지예요. 직접 백두산 천지를 걸어서 올라가 볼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짜잔! 저는 지금 백두산 천지와 엄청 가까운 중국 연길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뚜벅이 크루들과 합류해서 같이 걸어볼 예정입니다. 여기 앞쪽에 저와 함께 걸을 크루분들이 지금 가고 계십니다. 천지는 한 1년 중에 100일 정도만 맑다고 해요. 그만큼 보기 어렵다는 건데 부디 큰맘 먹고 왔으니 백두산 천지를 가슴에 담고 또 두 눈에 담고 카메라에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와 같이 출발해 볼까요?
출국할 때 현지 날씨가 별로라고 해서 많이 걱정했었는데 걱정과 달리 날씨가 너무 좋아서 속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어요. 아, 그리고 중국은 너무 넓어서 버스로 이동을 해야 해요. 이번 여행을 함께할 뚜벅이 크루의 버스입니다.
걸어서 이동을 최대한 해보겠지만 워낙 중국이 또 넓잖아요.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최대한 걸어서 이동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곳들을, 중국 곳곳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출발했는데요. 제 표정 보이시죠? 너무 날씨가 좋아서 그냥 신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신나게 달려간 저의 첫 여행지는 두만강 강변공원이었습니다. 두만강 강변공원의 광장에서 두만강 쪽으로 이동했는데요.
연길에서 도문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이 국경지대를 보러 왔습니다.
관광 주의사항을 듣고 있는데 제 긴장감을 확 올려줬던 일이 발생했어요. 저기 형광색 조끼를 입은 현지 경찰이 저희 크루들에게 촬영 불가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두만강 건너서 북한을 찍는 것은 금지가 돼 있고요. 지금 반대쪽만 좀 찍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무서워서 못 찍겠네요.
저렇게 계단 아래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은 중국인들이고요. 이렇게 계단 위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들은 한국인들이에요. 북한과 접경지대라서 한국인들은 계단 아래로 못 내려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두만강 가까이 내려가진 못하고 두만강 87거리라는 거리를 걸어봤어요.
연변이 확실히 한국 문화가 곳곳에 많은 것 같아요.
조선족 자치구니까 아무래도.
네. 확실히 이런 데는 다니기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현지 중국인들은 제재가 없는데 저는 멀리서 눈으로만 북한의 풍경을 볼 수밖에 없었어요.
저기 색깔 변하는 기점으로 못 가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죠, 저쪽에. 외국인들은 출입 금지래도 신분증 봐야 돼.
들어가기 전에 신분증 검사를 해서 못 가는구나. 아쉽다. 여기 매표소가 있고 신분증을 확인을 해서 외국인이 아닌 사람만, 내국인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못 들어가겠네요. 돈을 주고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케이.
저기 보이는 문을 통과하면 중국과 북한의 국경지대를 더 가까이 볼 수 있대요. 하지만 외국인은 아예 출입이 불가했습니다. 아쉽지만 발길을 돌려 멀리 보이는 북한의 모습을 눈에 열심히 담아봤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이 건너편이 북한인데 너무 잘 보이거든요, 사실.
아쉬움을 뒤로하고 북한의 모습을 조망할 수 있는 다른 장소로 이동을 했어요.
지금 저희는 도문에서 일광산 트레킹 코스로 가는 중입니다. 10분도 안 걸린다고 해요. 엄청 가깝죠? 그래서 이곳도 국경지대를 볼 수가 있어요. 전망대가 있대요. 거기서는 조금 더 국경지대를 카메라에 잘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기대를 가득 안고 출발했는데 또 황당한 일이 발생을 한 거예요.
지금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원래 가려던 곳까지 버스가 못 올라가가지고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곳까지 올라갔다가 국경지대를 좀 조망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래 가려던 일광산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일광산은 올라갈수록 북한의 모습이 잘 보이는 곳이에요. 아쉽게도 정상까지는 못 가고 올라갈 수 있는 곳까지만 열심히 올라갔답니다.
근데 이게 몇 계단 안 올라왔는데 벌써 힘드네요. 목요일날 서파 어떡하죠? 1442계단이거든요.
미미 이거 산 거.
후, 쉽지 않네. 저기 꼭대기인가 봐요. 지금 여기까지는 길이 엄청 잘 정비돼 있어서 우리나라 둘레길 걷는 느낌입니다. 사실 둘레길보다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저기 보인다. 여러분, 저기요, 저기.
날씨가 더워서 그랬었나 솔직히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올라간 게 후회되지 않는 풍경이 보였어요.
여러분, 아까 봤던 곳이 이렇게 높이서도 보입니다. 우와. 어떤가요? 잘 보이시나요? 눈이 엄청 부신 대신 여러분께 이 모습을, 국경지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다리 보이시죠? 이 다리 왼쪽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중국이고요. 오른쪽 약간 회색, 흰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북한입니다. 딱 저 경계예요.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근데 저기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못 들어갑니다.
북한을 생각하면 뭔가 가깝지만 갈 수는 없고 같은 한민족인데 서로 만날 수도 없고 저는 굉장히 신비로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까이서 북한이 보이니까 내려가는 동안에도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니 제 눈에 가득 담고 왔습니다. 이렇게 정신없던 하루가 지나고 이도백화로 이동하는 중에 저녁이 됐더라고요. 백두산과 가까운 이도백화에 저의 피로를 풀어줄 숙소가 있었어요.
숙소를 좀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짜잔. 엄청 컨디션이 좋아요.
제가 첫날 이 중국을 와본 소감은요. 생각보다 한국말이 엄청 많아서 다니기 엄청 편했고요. 그 대신 화장실에 휴지가 없다는 점. <laughs> 대한민국이랑 좀 다른 점은 휴지가 없다. 국경지대에서는 긴장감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외에는 한국말도 엄청 많고 다들 친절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무리 없이 여행을 했습니다. 다만 일광산을 끝까지 못 올라간 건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내일 백두산 천지를 보러 가니까 설레는 마음으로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